다 함께 찬송가 356장, 356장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큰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 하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0장 20절부터 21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20장 20절부터 21장 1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681쪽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모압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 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충만한 말씀의 은혜와 강력한 기도응답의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모압과 암몬 그리고 이 마온과의 전쟁의 후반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한 글입니다. 마지막 말씀에서는 이제 여호사밧 왕이 전반적으로 어떤 삶을 살았고 또 그의 통치가 어떠했는지에 대한 평가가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여호사밧은 35살에 왕위에 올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5년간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 아버지 아사왕과 함께 한 3년간 함께 통치하는 기간이 있었고요. 또 여호람 왕, 그의 아들인 여호람 왕과도 한 5년 정도 같이 통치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모든 기간을 빼면 한 16년 정도 그가 함께 홀로 통치했던 기간이 있었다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를 보게 되면 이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늘 바른 길을 걸어갔던 그런 왕으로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는 이 역대하 말씀, 역대기서의 기록을 보게 되면요, 그가 완전히 흠없는 왕이었다고만 할 수가 없죠. 그렇기에 단순히 여호사밧을 우리가 잘했다, 못했다라고 평가하기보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여호사밧의 삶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는요, 이제 모압과 암몬 그리고 이 마온 사람들이 남유다를 공격하기 위해서 연합하여서 큰 군대를 이끌고 왔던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의 전력은 굉장히 막강했고요, 그 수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압도적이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 20절부터는 그러한 강력한 연합군을 맞서게 된 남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요, 여호사밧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전에 그 거대한 군대를 앞에 두고 두려워하던 그 모습과는 다르게 아주 하나님을 향한 그 굳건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그 신뢰의 모습이 그 마음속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어떠한 영적인 유익이 우리에게 있는지, 그렇게 주어지게 되는지를 오늘 몇 가지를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적 유익은 무엇일까요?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여호와를 믿을 때 우리가 견고히 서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첫 번째 영적 유익은요, 견고히 세워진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우리가 여호사밧 하면 떠올릴 만한 대표적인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전쟁에 나갈 때 여호사밧이 그 맨 앞에 찬양대를 앞세우고 맨 앞에 세워서 그 행렬 앞에서 앞서게 했던 그 행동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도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전쟁에 임할 때 찬양대를 조직해서 그 앞에 세워라라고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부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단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원수를 만나게 될 것인데 실제 싸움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니까 그 자리에 가서 그냥 보기만 하라 라는 말씀이 주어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는 싸울 일도 없었고 그들이 해야 될 일이 전혀 없이 그냥 그 전쟁터에서 보기만 하면 되는 일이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였습니다.
제가 그 상황에서 직접 그 말씀을 들었다라고 가정해 본다라면 아마 저는 그 골짜기 어귀에 그 한복판에 당당히 서 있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운 마음에 아마 그 어귀 근처에는 있지만 그 어귀의 중앙이 아니라 한 발짝 떨어진 그 뒤편이나 아마 멀찍이 떨어진 곳에서 그 초입 부분에서 그냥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는 정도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지켜보는 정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호사밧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는 찬양대를 조직해서 그 행렬의 맨 앞에 세우고 그들이 하나님의 행하심을 직접 보게 했습니다. 왜 여호사밧이 찬양대를 맨 앞에 세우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가장 최상의 표현이자 마음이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가장 앞에서 찬양대를 앞세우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선언하면서 그 최전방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보겠다라는 그의 믿음, 그의 신앙을 표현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찬양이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주님의 주 되심을 높이는 우리의 신앙의 가장 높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그러한 행동입니다. 여호사밧이 찬양대를 앞세웠을 때 단순히 그 찬양대는요, 몇 곡의 노래만 부르고 끝났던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그냥 찬양했을까요? 아니죠. 그들이 박수를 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의 곡조에 맞춰서 하나님을 높이는데요. 정말 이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드릴 수 있는 가장 온전한 반응이며 가장 높은 반응이, 그 전쟁터에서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일 수 있는 가장 높은 반응이 바로 찬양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호사밧이 오늘 말씀을 통해 그 전쟁터에서 찬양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또한 말씀 가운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찬양대를 세웠든 안 세웠든 간에 이미 그 백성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고 이 전쟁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찬양을 귀하게 받으시고 또 흠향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목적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았는데 그 목적에 따라 우리가 쓰임받을 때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그 찬양대가 그 행렬 앞에서 찬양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때, 바로 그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시작하는데요. 여호사밧의 찬양대가 찬양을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병이 움직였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복병, 이 복병이 어떤 존재이고 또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는 우리는 그 실체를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 실체가 분명하진 않지만 확실한 것은 이 남유다 백성들의 찬양대가 찬양하는 그 순간에 적들이 공황 상태에 빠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는 이 모압과 암몬이 이 마온 사람들과 싸우기 시작했고, 그 다음엔 남아있었던 모압과 암몬이 또다시 서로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두 차례에 걸쳐서 그 연합군 가운데 큰 혼돈이 찾아왔던 것이죠. 서로가 서로를 공격하게 된 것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그 신뢰의 가장 온전한 표현으로 찬양이 드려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주시었는데 그 복은요, 견고하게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는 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 말씀 가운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투 의지가 뛰어났던 그 강력한 대군이 하나님 앞에서 순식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해주시는 복이 나타나는 현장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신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삶에서도 일어나게 되는 그러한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우리가 안전한 그 길 가운데 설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또한 살펴보게 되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얻게 되는 두 번째 복은요, 27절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적군을 물리치심으로써 백성들에게 즐거움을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 영적인 유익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우리를 안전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허락하시는 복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앞서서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암몬과 모압과 마온 사람들, 이 연합군들은요, 전투 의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모압 사람들의 경우에는요, 열왕기하 3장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수세에 몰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들은 항복하지 않고요, 결사적으로 싸웠습니다. 심지어 자기 자식을 인신제물로 바치면서까지 우리는 항복하지 않겠다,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 이 마음을 내비치면서 전투에 임했던 사람들이 모압 사람들이었습니다.
지금 그 적들이 이를 갈면서 수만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왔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실제로 싸움도 하지 않고 흔적도 없이 무너지고 사라질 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 있었을까요? 아마 엄청난 이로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큰 기쁨이 그들 마음 가운데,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구나, 그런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협하고 억누르려는 모든 적들을 흩어주실 때 우리는 먼저 안전함을 경험하게 되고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기쁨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은요, 단순히 그 적이 무너진 것, 적이 그냥 순식간에 녹아 사라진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가지 축복을 더해 주시는데요, 바로 적들이 남기고 간 그 모든 탈취물, 말씀에서 보니까 재물과 의복과 보물을 얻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그 양이 너무 많아서 그것을 그냥 탈취, 이렇게 싸워서 가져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미 그들이 다 이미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주워서 가져오는 데만도 사흘이 걸렸다, 3일이나 걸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성한 보물을 얻게 된 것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 신뢰하는 백성들에게 주어진 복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얻게 되는 마지막 영적 유익 세 번째는 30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다. 특별히 이방 나라들을 두려워하게 하심으로써 그들에게 평강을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평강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했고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평강을 누릴 수 있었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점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강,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샬롬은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의지로 평안함을 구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평강은 오직 하나님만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평안함, 이 평강과 반대되는 상황이 오늘 말씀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그 평강을 거둬들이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23절 말씀을 보면 이 연합군이 서로 서로를 향해 대적하고 죽이는 일이 발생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평강을 걷어가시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필연적으로 혼돈이 일어나고 혼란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지 않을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혼란 속에서도, 그 모든 혼돈 속에서도 하나님이 평강 주시기로 작정하시니까 그 어떤 것도 그 평강을 침범할 수 없게 되는 것이 오늘의 말씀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신뢰할 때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든 우리의 삶의 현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평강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하나님의 평강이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 여호사밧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될 핵심은 분명하죠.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 꼭 붙잡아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겠습니다. 이 고백 올려드리며 한 발 한 발 내디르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직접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경험이, 이 믿음이 바로 오늘 여호사밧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영적 유익이라는 것이죠. 오늘 여호사밧의 삶을 계속해서 돌아보게 되면 그가 항상 잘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뒤편의 말씀에도 보면 후반부를 보게 되면요, 그가 아하시야와 교제하면서 계획했던 일들이 실패로 끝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된 이유는 분명하죠. 비록 여호사밧이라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게 될 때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영적 교훈으로 또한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영적 유익이자 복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뢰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고 또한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즐거움과 기쁨을 주시고 또 주님만 주실 수 있는 진정한 평안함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기로 다짐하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의 앞날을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정동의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신뢰와 평강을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여호사밧의 삶을 보며 하나님을 신뢰할 때 누리게 되는 그 안전함과 그 기쁨과 그 평안함이 우리의 삶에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그분 안에서 힘을 얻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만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의 가운데 어려움과 시험이 있을 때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그 평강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날마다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추석 명절 연휴 가운데 있습니다. 이번 이 명절 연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서로 사랑하며 존중하며 감사와 화목 가운데 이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